치솔 사용 방법. 칫솔은 우리 모두가 하루에도 여러 번 사용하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치아 건강에 해를 끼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치솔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꼭지점에서 시작하세요. 칫솔을 이용해 다섯각형을 그리는 것처럼 치아의 꼭지점에서 시작해 닮은 도형을 그리듯이 칫솔을 이동시켜 나가세요. 이때 칫솔을 바르게 꺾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누워있는 치아까지 깨끗하게. 칫솔로 세탁할 수 있는 치아는 표면만 깨끗하게 집어주어도 괜찮지만 누워있는 치아의 경우까지 깨끗하게 해줘야 합니다. 삼. 양치 시간은 최소 이 분 이상. 치아의 상태에 따라 양치 시간이 달라질 수 있지만 최소한 이 분 이상 양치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사. 칫솔의 교체 주기를 잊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칫솔의 교체 주기는 세 개월이지만 칫솔의 상태를 자주 확인하며 필요할 경우 더 자주 교체해야 합니다. 이렇게 치솔 사용 방법을 알고 올바르게 사용하면 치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모두 깨끗한 치아로 건강한 삶을 살아보아요. 하지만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치솔 사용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른 치아 관리 방법도 함께 실천해야 합니다. 일. 칫솔에 치약 사용하기. 치약은 치아와 구강 위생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칫솔에 치약을 발라 치솔 사용 시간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하세요. 이. 치실 사용하기. 칫솔만으로는 닿지 않는 치아와 이물질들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치실을 사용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번 이상 치실로 치아 사이를 청소해주세요. 삼. 올바른 치아 습관 실천하기. 이는 바른 자세와 적절한 영양 섭취, 담배와 같은 습관 등 여러 가지 요인이 포함됩니다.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함으로써 치아 건강을 위해서 언급한 것처럼 치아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치솔 사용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올바른 치아 습관을 실천하고 치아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치아 위생에 대한 오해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칫솔질 후 입에 물을 바로 헹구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칫솔질로 제거된 치아 노폐물이 입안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대신 칫솔질 후에는 꼭 일 분 정도 기다린 후에 입을 헹군 후 헤어져야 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치아 위생 방법을 실천하면 건강한 입냄새와 깨끗한 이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